안녕하세요. 저는 기타 강사 최민호입니다. 오늘 일 부 영상에 이어서 이제 이 부 그 Gayle ABCDEFG 그 팜 mute나 이제 연주 방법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어, 이 노래는 아시다시피 처음부터 약간 좀 파워풀하게 나옵니다. 그래서 다 downstroke로 이렇게 가요. 원래 사실 락에서는 다 upstroke가 잘 없어요. 그래서 이제 웬만하면 이렇게 다 찍어서 이렇게 찍어서 연주를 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고 나서 그 G샵으로 넘어갈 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 상태로 하나, 둘, 셋 슬라이드를 하면 돼요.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거 같은 경우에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게 아니고 급하게 내려가는 게 아니고 좀 여유 있게 여덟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러니까 이미 치고 나서 바로 움직여야 돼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런 식으로 말이죠. 자, 그 다음에 팜 mute입니다. 어, 통기타로 팜 mute 하는 방법은 뭐 되게 간단합니다. 이 똑같아요. 일렉기타랑. 이 손날로 여기 브릿지 부분 위쪽 부분에 이렇게 위치해 있으신 다음에 그 다음에 해당하는 코드를 잡고 이렇게 약간 둔탁한 소리가 나야 돼요. 둔탁한 소리라고 해서 막 이런 완전 mute가 된 게 아니고 약간 반 mute가 된 상태에서 음은 다 들리는데 약간 좀 먹먹한 소리가 들리는 게 그 딱 정확하게 나온 소리입니다. 그래서 뭐 이런 소리라던가 이런 소리가 조금이라도 난다면은 이제 팜 mute가 제대로 되지 않은 거니까 이 손날을 여기 위에다가 위치시킨다. 이 상태에서 이런 소리가 나야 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셋, 넷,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자, 팜, 그리고 이제 이 팜 mute를 하시면서 주의하셔야 될 점은 피크를 약간 이 날로 잡아야 됩니다. 이 손, 이 날로 연주가 돼야 되는데 이 널찍한 면으로 연주하시는 분들 계세요. 그러면 이제 이런 식으로 되거든요. 그러면 소리가 되게 밋밋해질 수도 있고 좀 힘이 안 느껴지기 때문에 이렇게 대각선으로 긁어주듯이 긁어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손목을 튕겨주면 돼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pre-chorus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죠. 거기서는 약간 좀 다른데 첫 방만 땅 치고 따 둔 둔 둔 둔 따다란 이렇게 넘어가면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만 땅 치고 재빠르게 팜 mute를 다시 걸어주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따다란. 여기도 이제 십육 분 mute로 따다란 따다란 따두뚜뚜뚜뚜 따다란. 그러니까 첫 번째와 여덟 번째 박에만 이렇게 열려 있는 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번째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리고 다음 것도 이거에 하실 때 이제 연습할 때 이제 초점을 맞춰야 되는 거는 어, 연주하고 나서 재빠르게 팜 mute를 다시 잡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풀 때도 똑같이 이런 식으로 풀었다가 풀었다가 다시 했다가 풀었다가 다시 했다를 이제 반복을 잘 하셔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코러스 부분이죠. 여기에서는 이제 완전히 그 리듬이 풀어집니다. 그래서 down down up down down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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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나나 down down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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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어 그 풀어서 연주를 잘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down down up down down up down down up down down up down. 자, 이거 이 포지션을 잡을 때 주의하실 점은 이 오 번 줄이 울리면 안 돼요. 이 오 번 줄 같은 경우는 엄지손가락으로 이렇게 잘 mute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잡기 불편하시면 그냥 이렇게 잡으셔도 돼요. 이런 식으로 네 개의 파, 어, 뭐, verse, pre-chorus, 코러스 이렇게 해가지고 나눠서 되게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중요한 거는 좀 힘있게 연주해야 된다는 게 포인트고, 두 번째는 천천히, 늘 강조드리는 말씀이지만 천천히 연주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팜 mute 자세, 이 소리로 잘 구분을 하셔야 돼요. 본인이 이제 잘 걸려 있는지 안 걸려 있는지를 말이죠. 네, 어, 이것으로 이제 Gayle ABCDEFU를 한번 강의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어, 좀 궁금하시거나 이해 안 가시는 거 있으시면 밑에 댓글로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